주장하시는 건데 메모는 지금
이 이상 진정 성립을 어떻게 확인해야 될지.
윤석열 변호사의 바보 같은 실수에 좌절하는 윤석열인데요.
아니 제가 지금 가만히 보니까 증인이나 검찰이나 변호인이나 메모 증인이 작성했다고 지금 다 전제하고 물어보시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니 그러니까 위법 수집 증거 주장하시는 건데 메모는 지금 증인이 작성했다고 특검도 그렇고 변호인도 그렇고 다 메모는 그 수첩이요. 그러니까 그 수첩 내용 그건 쌍방이 다 지금 증인이 작성했다고 다 전제해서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저 진정성립에 대해서 어떻게 다투시는 취지인지 그거 한번 확실하게 한번 말씀드리고 가려고요. 변호사님들끼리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? 아니 왜냐하면 질문은 지금 다 지금 그걸로 전제를 하고 하셨는데.
노상원 증인이 자신이 작성했다는 취지로 인정하고 뭐 그 작성 경위에 대해서도 일부 증언을 한 부분이 있으므로 증거로 채택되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.
아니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드린 거예요. 아니 근데 변호사님들도 아까 아이고 뭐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작성한 거 맞죠? 라고 아까 다 물어보시더라고요. 뭐 약간 그런.
저희들이 이제 물어본 거는 그 노상원이 작성했다는 걸 가정해서 물어본 거고요.
가정에서 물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증인 본인 입으로 본인이 작성한 게 맞다고 이야기를 했고 이 이상 진정 성립을 어떻게 확인해야 될지 의문이 있습니다. 이 증거 채택을 해주셨으면 합니다.
그렇죠. 예, 그래 증거로 채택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.
정말 꼴좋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